아, 오늘은 여기 서여의도의 연안식당이라는 식당에 김 소장님 모시고 왔는데, 김 소장님 이 연안식당, 요거 프랜차이즈 아닙니까? 이 연안식당 와보셨어요?
네네. 요거 저기 서울에서 한번 와봤어요. 예, 부산에도 있다고는 들었는데 가보진 않았고요.
서울에서요? 예. 어, 이 조개찜 이런 거 좋아하십니까?
서울에서 한번 가봤습니다. 부산에서 이제 맨날 먹던 게 이런 거라서.
<laughs>
<laughs> 어, 예. 서울 사람들이 이상하게 저는 회를 사실 별로 안 좋아하는데 회를 먹으러 갈 때 물어보더라고요.
예.
회 괜찮냐고.
아, 꼭 그런 건 아니죠.
그래서
좀 한번 먹어볼까요? 조개찜 좋아하세요?
사랑하죠. 많이 먹긴 많이 먹었어요. 이것도. 예. 음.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
음, 음.
음. 아, 있네, 형님.
음, 제가 사장님 한 잔 드릴게요.
네.
한 잔 하시죠.
아우.
또 우리가 이게 만나가지고 먹고 놀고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유튜브 영상을 보는 분들한테 뭔가 남겨드리는 게 있어야 되니까 부동산 관련 법률 문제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네. 음. 맞죠, 맞죠. 네네. 네네.
오늘 우리 준비된 얘기 그냥 살짝 좀 꺼내볼까요?
음, 오늘 저희가 이제 할 얘기가 중도금에 관련된 거.
중도금. 음, 음, 음.
중도금. 뭐 불장이 한참 왔었다가 지금은 좀 주춤하지만 그때 이제 중도금 이슈가 좀 많았잖아요. 이제 뭐 말씀을 드리자면은 계약금을 넣은 상황에서 예를 들어 뭐 아크로포레스트라고 칩시다. 이제 성수동이니까 아크로포레스트를 어 제가 이제 매수를 하려고, 매수할 능력은 안 되지만 가정하에, 가정하에 매수를 하려고 매도인 계좌로 이제 계약금을 넣었습니다, 형님.
음. 음, 음. 음. 예. 음, 음,
계약금을 넣었는데 매도인은 이제 갑자기 계속 가격이 막 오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매도인은 이제 팔기가 싫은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계약금을 넣고 중도금 날짜가 안 됐는데 어, 계약을 해지를 막기 위해서 중도금을 그냥 넣어버린 거예요.
음. 음.
그럼 이런 애매한 상황에서 도대체 법률 관계가 어떻게 되는가?
음. 있을 수 있죠. 원래 계약금을 받아도 중도금 납부 기일 이전까지는 받은 쪽에서는 계약금 토하고 또 그만큼 더 주고 해지할 수 있고, 준 쪽에서는 계약금 포기하고 해지할 수 있는데, 근데 이제 중도금 납부기일 이전에 이 물건을 꼭 확보하고 싶은 매수인이 중도금을 밀어 넣어버리면은, 납부기일 이전에 밀어 넣어버리면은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냐, 해지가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어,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 매도인은 해지하고 싶은 거네요.
맞죠.
그죠? 질문 취지가.
그렇죠. 해지하고 싶은 거죠.
음,
왜냐면은 가격이 계속 오르니까 나는 내가 계약금을 배액배상, 배액상환을 해주더라도 나는 그냥 이걸 가져가고 싶다 이런 마음인데 지금 이제 중도금이 이제 들어와 버린 거예요.
오르니까. 음, 음,
그러면은 제가 이거를 왜 여쭤봤냐면은 어떤 강의를 들으면 해지가 된다, 어떤 강의를 들으면 해지가 안 된다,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니까 뭐가 진실이냐.
음, 음. 소주 한잔 하시죠.
어, 예, 예.
이건 또 일률적으로 얘기할 수 없는 문제라 우리가 소주를 한잔 해야 됩니다.
자꾸 자꾸 형님 먹이시면 제가 말이 안 나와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자, 이거는 지금 매도인 입장에서는 해지를 계약금 배액 상환하고 할 수도 있고 못 할 수도 있어요.
네.
그거는 매도인과 매수인이 계약을 어떻게 체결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문제입니다.
아, 그러니까 꼭 이런 느낌이네요. 주식쟁이들이 항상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또 변호사는 항상 이길 수도 있고 또 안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데,
꼭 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 case by case라는 거죠.
그렇죠. Case by case죠.
음.
자, 여기서 이 상황을 한번 우리가 다시 볼까요? 매도인과 매수인이 계약을 체결할 때 둘 사이에 예를 들어서 계약은 일월 일일에 했고 중도금 납부기일 오월 일일이라고 할까요?
네네.
너무, 너무 멀죠. 삼월 일일이라고 하죠. 편의상 일월 일일이고 삼월 일일. 근데 삼월 일일을 중도금 납부기일로 하면서 매도인 매수인 모두가 삼월 일일에 꼭 넣기로 약속을 했다. 그러면은 매수인이 아무리 중도금을 미리 집어넣는다 하더라도 매도인 입장에서는 계약금 배액 상환하고 중도금 들어온 거 내던져 버리고 해지할 수 있어요.
계약을 해지할 수 있고.
그런데 애초에 이 삼월 일일로 지정을 한 게 양당사자가 꼭 삼월 일일로 하자는 게 아니라 돈을 받는 매도인 입장에서 매수인한테 여유를 준 거다.
네네. 네. 네. 네네.
너 지금 당장 돈 다 마련하기 힘드니까 약간 여유를 준 거다. 이런 개념이라면은 매수인 입장에서는 나한테 준 여유를 내가 포기하고 미리 낸 거니까 그럼 이미 이행에 들어간 거고 계약금 포기하고 그 해지할 수는 없다라고 봅니다.
네네. 네네. 음, 자, 그럼 형님. 자, 불장이다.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아크로포레스트 지금 주인입니다. 근데 매도인이 계약을 함에 있어서 등기를 넘겨주지 않기 위해서 어? 어, 불장이니까 계약을 해지하고 싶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좀 안전장치를 걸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렇죠. 이게 왜냐면은 매수인 입장에서는 그러면은 가격 막 오르면은 아무 때나 중도금 밀어넣고 해지할 수 있는 매도인의 권한을 뭉개버릴 수 있으니까 매도인도 보호장치가 있어야겠죠.
그렇죠.
이때 당연히 원래 특약사항에 쓰면 제일 좋아요. 몇 월 며칠을 중도금 납부 특약, 어?
네네네.
이, 이 길이에 꼭 납부해야 돼. 그 전에 안 돼! 라고 써버리면은 당연히 그날 지켜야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하더라도 매도인이 예를 들어서 계좌를 두 개 쓰면 되겠죠.
네네.
계약금 받는 계좌, 중도금 받는 계좌를 따로 해가지고 계약금 받는 계좌로는 계약금만 받는 거고 중도금 받는 계좌는 뭐 가상계좌를 쓴다든지 아니면 그때 가지고 계좌번호를 알려준다든지 해가지고 밀어넣을 수 없게 애초에 계좌번호를 달리해서 중도금은 이 계좌로만 넣어야 된다고 쓰면은, 그렇게 계약서에 중도금 납부 계좌 쓰면은 계약금 넣는 데다 중도금을 넣어버려도 그거는 납부로서의 효력이 없는 거죠.
음. 잔금을 다 넣어버려도.
잔금까지 넣는다 하더라도 아무 의미 없.
어, 어, 그러면 그 특약사항 한 줄 추가로?
매도인은 보호받을 수 있는 거죠.
아,
왜냐면은 이 중도금 납부기일을 정해놓은 게 지금 우리 법원의 해석에 따르면은 매수인 입장에서는 일방적으로 유리할 수밖에 없어요. 특약이 없으면은 넣어버리면 내게 되니까.
아, 그냥 넣어버리면 내게 되는 거네요. 어.
그렇기 때문에 매도인 입장에서는 어, 이게 어떻게 되는지 좀 보고 싶다. 지금 당장 계약은 했어도 오르면은 내가 계약금을 토해내서라도 해지하고 싶다 하면은 애초에 특약사항에다가 중도금 납부기일을 확정을 짓든지 계약금을, 계약, 아, 저기 중도금을 받는 계좌를 달리 하든지.
좋은 방법이 있네요.
음, 그러면 보호받을 수 있을 거예요.
어, 이거를 다 알고 있는 저한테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특약사항 한 줄을 제가 책임지고 넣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일단 한잔 하시죠.
아, 예.
예. 어떤 강의를 가면은 중도금을 바로 넣은 게 무효다. 응? 어떤 강의를 가면은 중도금을 넣기만 하면은 등기 이전을 해줘야 된다. 자, 그러면은 뭐냐? 결국에는 그런 일이 있을 때는 전문가와 상의를 해야 됩니다. <laughs> 법무법인 대한중앙. 예? 왜냐하면 결국 증거 싸움 아니겠습니까, 형님? 맞죠?
그렇죠.
서로도 증명 싸움 아니겠어요?
지금 원래 항상 분쟁이 생기면은 결국에 이 분쟁을 해결해 나가는 방법은 전문가랑 상의를 해서 이렇게 다양한 해석이 가능한 쟁점일수록 더더욱 전문가 조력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응? 네네. 그러니까 근데 강의하는 사람들도 조금 의아스러운 게, 아, 그냥 이게 맞다 이렇게 해버리면은 그걸로 인해서 피해자가 생길 거 아니에요, 분명히.
그러니까 막 얘기하는 것보다는 그때그때 사실관계가 다르다는 거를 사실 강의를 듣는 분들, 수강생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그때그때 다를 수 있다는 걸 얘기를 해줘야 자기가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정확하게 진단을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어떤 베이스가 깔리는데 너무 사람들이 얘기를 쉽게 하는 것 같아요.
맞아. 예. 맞습니다. 항상 녹취를 생활하시고 증거를 들고 법무법인 대한중앙으로 오셔서 증거를 제출하시면 내 집을 지킬 수 있고 내 집을 뺏어올 수 있고, 예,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laughs> 예.
맞습니다. 아, 오늘 우리 김 소장님이랑 조개찜 먹으면서 얘기 좀 해봤는데 또 여기 맛집, 여의도 맛집에 왔기 때문에 조개찜 평가 안 할 수 없단 말이에요. 이 조개찜이 괜찮아요. 저 조개찜 많이 먹는 편인데 이 조개찜 특징은 뭐냐? 조개 말고도 대파라든지 콩나물이라든지 뭐 오징어, 오징어 원래 잘 들어가지만 이런 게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전체적으로 맛이 어, 더 이렇게 풍부해요. 풍부하고 지금 조개찜이랑 같이 먹은 이 파전, 파전 또 제법 먹을 만합니다.
아니, 여기는 형님 게장을 기본 안주로 주네요.
음. 아, 게장을.
이야, 이거 뭐 제가 벌써 다 먹어버렸거든요.
와.
음? 좋네요, 여기 맛이 좋습니다. 연안식당. 네.